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오전에 집사님 한 분이 교회에 와서 화단 정리를 다 해놓고 돌아갔습니다. 멀대같이 키만 자란 나뭇가지들 전지하고 바닥에 널브러져 있던 잔가지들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주셨습니다. 이분이 요즘 아주 한참 바쁠 때인데요. 월요일 오전부터 교회에 시간을 아주 많이 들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수고하고 같이 밥도 먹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다음 주에나 같이 식사 한번 하자 이런 문자만 서로 나누었습니다. 음으로 양으로 교회를 돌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 덕에 교회는 항상 베스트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143장부터 150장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제5권의 마지막이자 시편 전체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읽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제4권이 무너진 다윗 왕국에 대한 대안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실 그 왕국을 제시했다면, 시편 제5권은 거기서 더 한 걸음 나가서 종말의 날에 실현될 메시아의 통치를 기대하면서 노래합니다. 시편 제4권이 무너진 다윗의 왕국에 대해서 크게 실망하는 정서를 주로 노래했다면, 시편 제5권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세우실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 노래를 합니다. 그러니 시편 제4권에 비해서 시편 제5권이 훨씬 더 희망 섞인 그런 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 제5권에 수록된 다윗의 시 모음집은, 그러니까 106편에서 110편, 또 138편에서 145편 이런 시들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아주 강력하게 희망하는 시들입니다. 그 희망의 열매로 시편의 마지막 부분인 할렐루야 시 모음집이 기록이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할렐루야 시 모음집이라고 했는데요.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할렐루야로 끝나는 시편을 말을 합니다. 시편 146편에서 시편 150편까지가 거기에 해당되는데, 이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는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을 해서 할렐루야로 시가 끝이 납니다.
그러니 시편 146, 7, 8, 9, 10 이 다섯 권의 다섯 편의 시에서 할렐루야라는 말이 모두 몇 번 나오는 것입니까? 10번 나오는 것이죠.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거니까는 이 시편 146편에서 150편을 큰 하나의 묶음, 할렐루야 시 이렇게 보면은 그 시에 10번 동안 10번, 그러니까 할렐루야라는 이 단어가 10번 반복해서 기록이 되어집니다. 특히 이 시편의 마지막 장인 150편에서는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찬양하라라는 말이 각 절마다 두 번씩 10번 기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편 150편은 6절까지잖아요. 6절까지인데 1절부터 5절까지 두 번씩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번이 기록이 되고 6절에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한 번 더 기록이 되기는 하지만은 그 6절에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과 1절부터 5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은 결이 조금 다릅니다. 뭐 오늘 거기에 대해서 중요하게 말을 할 것까지는 없겠지만은 하나님과 여호와의 차이예요. 엘과 야훼의 차이, 엘로힘과 야훼의 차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150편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이 10번 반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의 마지막 장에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을 10번이나 반복하는 것, 또 할렐루야라는 말을 10번이나 반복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창조, 창세기 1장에 반복되는 하나님의 창조 기사와 대꾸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해석입니다. 창세기 1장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내용이잖아요. 1장, 2장이 다 천지 창조지만은 1장의 창조와 2장의 창조는 조금 다르죠. 1장은 천지 창조, 2장은 사람 창조. 우리가 이렇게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1장에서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사용한 언어가 10마디입니다. 10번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번 말씀하셔서 온 우주를 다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빛이 있으라. 3절. 6절에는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두 번째. 그 다음에 9절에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세 번째. 그 다음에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11절. 네 번째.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14절에서 15절 다섯 번째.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20절 여섯 번째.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24절 일곱 번째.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26절 여덟 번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28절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열 번째. 이상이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신 10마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10번의 말씀으로 온 우주를 지으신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거예요. 10번의 말씀으로 온 우주를 바로 세우시고 온전하게 세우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마지막 부분인 할렐루야 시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행위 하나하나를 어떻게 해요? 찬양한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대꾸라는 것이에요. 10마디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10마디의 말씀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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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를 찬양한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특히 시편의 마지막 장인 150장에서도 같은 의미로 10번에 걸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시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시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창조의 신앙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창조의 일, 그 창조의 우리의 신앙을 시적인 리듬으로 바꾸어서 표현한 소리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우리의 고백, 그게 곧 찬양이다 하는 말입니다. 역사에는요, 흥망성쇠가 있잖아요. 모든 역사에는 흥망성쇠가 있잖아요. 성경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성경의 역사는 큰 흐름이 창조와 타락과 구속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선하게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그 속에 사람들이 타락했어요. 죄를 지었어요. 범죄했어요.
그래서 타락해서 망했는데 그 세상을 하나님께서 구속하셨어요. 그래서 창조와 타락과 구속, 이것이 성경의 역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창조도 있고 타락도 있고 그리고 구속도 있고, 그러니까 그 안에 모든 흥망성쇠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 흥망성쇠의 역사를 고백하고 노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다 하는 것이고, 특히 시편의 찬양이 그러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찬양은 흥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아니고 망할 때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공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쇠하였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다 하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시편 145장부터 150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12장부터 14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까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등 시가서 말씀을 모두 다 읽은 것입니다. 내일부터는 열왕기상의 말씀을 이전에 이어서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시편 145장부터가 아니라 143장부터, 143장부터 150장까지 말씀을 읽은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을 1편부터 150편까지 무려 18일에 걸쳐서 읽었는데요. 1권과 2권, 3권, 4권, 5권이 주는 주된 분위기들이 다 다르죠. 다 다른데 특히 시편의 마지막 부분으로 올수록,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들은 특히 밝고 명쾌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소리가 시편의 각 구절들마다 가득합니다. 밝고 명쾌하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시인들이 이 시편을 기록할 당시의 사정들은 사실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흥할 때, 성공할 때 그렇게 지어진 시들이 아니라 망할 때, 쇠하였을 때 지은 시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시련의 역사의 한복판에서 이 시를 지었습니다. 시련의 역사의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그래서 그 상황이 고되고 힘들고 고난과 고통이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하면서 언젠가 그런 말씀을 나누었지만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이 어떠한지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별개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잠시 나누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시편의 기록이 그렇습니다. 창조 이후 역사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장차 오실 메시아와 그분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찬양합니다. 그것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찬양은요, 현실의 고난을 이겨내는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병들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마침내 경험하게 될 구원에 대한 강력한 기대와 소망, 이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그것을 기록하여 노래하는 것이 이 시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삶이 좋으면 좋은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와 최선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것으로 시가서의 말씀들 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